안녕하세요, 성민팀장입니다. 오늘은 신현사리에 있는 전원주택을 보여드리겠는데요. 여기 신현사리 같은 경우에는 태재고개와 가까운데 다행히 여기 태재고개 우회도로가 있다 보니까 분당까지 가는 길이 한결 빠르면서도 진입이 빠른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 일, 이, 삼 층으로 된 주택인데요. 총 도로 대지 포함해서 구십사 점 팔 평이고요. 그리고 건평은 팔십이 점 오 평, 그리고 전용 면적은 육십 평에서 조금 빠진 오십구 점 칠 평입니다. 이 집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급스럽게 전부 다 수입 자재로 되어 있는데요. 하나하나씩 제가 다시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바닥이 타일로 깔끔하게 되어 있으며 지금 현재 이 벽면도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보시겠습니다. 신발장도 충분히 넉넉하게 지금 되어 있는 모습, 상부 하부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바닥에 띄움 시공과 간접 조명으로 포인트를 좀 준 부분이 아주 이쁘네요. 그리고 이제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전실에서 들어가는 문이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보시면 양쪽 문 개폐로 인해서 개방감이 좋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문 자체도 이제 압축으로 잘 되어 있다 보니까 바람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우풍 전혀 있지 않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지금 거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부엌과 주방과 같이 엘디케이 구조로 만들어진 구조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수입 자재로 많이 쓰는데 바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태리 수입 타일로 쓰고요. 벽면 같은 경우에는 미국 벤자민 무어 페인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은 엘지 하우시스 알루미늄 시스템 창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위에 지금 실링팬이 돌아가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이 집 안이 너무 따뜻한데요. 왜냐하니까 이 실링팬으로 인해서 공기가, 따뜻한 공기가 전체 이 거실과 주방에 퍼지다 보니까 따뜻한 온기가 지금 있어서 어우, 옷을 하나 벗어야 될 정도였네요. 그리고 지금 거실 보시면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 있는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주방 쪽으로는 주부님들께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실 텐데요. 특이한 주방이죠. 특히 이 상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스페인 포르첼라노사라는 제품으로 쓰고 있어서 굉장히 이 재질이나 이런 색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인덕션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 디트리시 제품으로 쓰시고 있어서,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자동으로 환풍기가 올라왔다 내려갔다 후드가 자동으로 움직이는 후드입니다. 그리고 이런 지금 수전 같은 경우에는 이태리 포스터 제품, 그리고 싱크볼도 마찬가지 이태리 포스터 제품으로 쓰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엘지 오븐기 옵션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냉장고도 지금 여기에 다 들어가 있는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엘지 디오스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지금 같은 이 문, 이제 도어 같은 경우에도 독일 콘크리트 보드하고 지금 보이시는 건식 오크 무늬목 이런 식으로 다 수입 자재들로 써서 오시게 되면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걸 보시게 될 겁니다. 특히 이런 뭐 세부적인 부분들까지도 이렇게 이 수저나 이런 부분들 다 수입 자재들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자, 이쪽으로 이제 오시게 되면 바로 옆으로 예, 자, 주방이 또 하나 있는데요. 이 주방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넓게끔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에스케이 매직으로 된 삼 단으로 된 예, 전기 쿡탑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있다 보니 뭐 전혀 이 부족함이 없는 주방인 것 같네요. 그래서 우선은 이런 고급스러운 주방에서 음식을 만들면 어, 뭐 진짜 뭐 되게 맛있을 것 같습니다. 뭐 맛없는 음식도 여기에서 만들면 맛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런 지금같이 식탁, 여기에 충분히 육 인용 식탁까지 나오셔도 공간 충분히 나옵니다. 그래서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합쳐져 있지만 다른 구조 같은 경우에는 맞춤형 구조로서 일 층하고 주방하고 분리된 구조도 가능하니 오셔서 상담 한번 받으시면서 본인에게 맞는 주택을 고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일 층 계단 및 창고 굉장히 넉넉하게 돼요. 제가 잠깐만 앞에 안에만 들어갔다 나와볼게요. 예, 뭐 충분히 청소 도구나 이런 거 넣으셨을 때도 충분히 공간 구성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오시게 되면 이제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공용 욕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굉장히 다 넉넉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런 데도 보면 수전들도 다 매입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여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입 도기로 다 만들어져 있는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자, 일 층 방입니다. 예, 여기는 안방은 아니고요. 그래도 여기 방 자체는 굉장히 넓게끔 잘 나와 있습니다. 위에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지금 붙박이장 굉장히 넓게끔 잘 만들어져 있죠. 네. 그래서 일 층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이 있으시다면 아무래도 이제 계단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 힘드니까 일 층 같은데 요런데 이제 부모님 방으로 쓰시기도 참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지금 일 층 구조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여기가 이 층 구조가 되게 잘 돼 있습니다. 예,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죠. 한번 따라 한번 와보십시오.
이 층 여기 올라가는 계단 폭도 굉장히 넓게끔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바닥에 센스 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철제 난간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층 같은 경우에는 바닥이 타일이 아니고 예, 통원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고급지게끔 이 인테리어와 이 집의 조화가 잘 맞습니다. 자, 여기에도 이 층에도 지금 거실이 꽤 넓죠. 자, 시스템 에어컨 설치 당연히 되어 있고요. 지금 이 층도 거실이 꽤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층 같은 경우에는 또, 또 다른 주방이 하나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세대가 두 세대가 서서 세대 분리형으로도 제가 봤을 때는 참 이 주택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뭐 간단한 음식 같은 거 해 드실 수도 있고, 여기에도 냉장고가, 시스템 냉장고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세대 분리형으로도 아주 좋은 주택 현장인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우측에 보시면 일 층과 거의 동일한 구조로 만들어진 네, 욕실, 공용 욕실입니다. 여기도 깔끔하게 해바라기 수전 다 매립되어 있고요. 네, 아메리칸 스탠다드 독일 제품으로 고급스럽게 예, 되어 있는 모습 보시겠습니다. 자, 이 층 방에 한번 들어와 볼게요. 여기는 자, 조금 보시면 방이 좀 아담하게 보이지만 여기 우측으로도 보시게 되면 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가구들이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또 기역자 창으로 해서 개방감 좋게 만들어놨네요. 지금 이제 바깥에 공사 중이고 아무래도 지금 겨울이다 보니까 조금 보기에는 좀 그렇지만 나중에 다 건축이 되고 나면 아주 이쁜 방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여기서 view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여기는 다들 방이 널찍널찍합니다. 자, 이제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이제 안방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 집 안방이 또 아주 고급스럽게 잘 돼 있더라고요. 아, 안방. 예, 지금 보시면 이렇게 침대 큰 거 놨는데도 불구하고 예, 공간이 어마하죠. 그리고 이제 뭐 부부들만의 여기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야외 테라스도 있어서 여기에서 뭐 티타임 같은 거 가지셔도 참 좋을 것 같네요. 예, 아니면 뭐 화분 같은 거 키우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돌아보시면 빗살 무늬로 된 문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이 문을 이용을 해서 이쪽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어, 드레스룸이 뭐 어디 진짜 이 유리로 이렇게 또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어우, 끝내주게 이게 뭐 어디 고급 의상실에 온 듯한 느낌입니다. 이게 남자들의 로망 아니겠습니까? 이런데 옷 탁 걸어놓고, 예, 그리고 뭐 신발 같은 거 이런 데도 또 탁 넣어놓기도 하고, 예, 뭐 어디 연예인 집 같은데요. 예, 이쪽에도 또 수납 충분하게 이루어지게끔 또 만들어 놨고요. 예, 사계절로 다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놨네요. 그리고 자, 어우, 호텔 같은 욕실 한번 보시죠. 예, 오, 끝내줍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딱 바깥을 야외를 보시면서 제가 봤을 때는 반신욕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야, 특히 뭐 눈 오는 날 이런 날 반신욕하면 끝내주겠네요. 예, 야외에서 이렇게 보이는. 그래서 지금 여기에도 다 매입으로 해바라기 수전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 욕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다 건식으로 쓸 수 있게끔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위에 뭐 욕실 드라이어기도 있고요. 네. 자, 이쪽 공간으로 오시게 되면 여기는 빈 공간은 제가 보니까 스타일러 자리인 것 같습니다. 예, 스타일러 자리 딱 집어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이 층 설명은 끝났고요. 그리고 삼 층 공간이 또 있습니다. 아, 집이 너무 넓어 가지고 할 말이 많네요. 예. 자, 삼 층 공간, 예, 철제 난간 설치되어 있고요. 예, 어우, 우와, 삼 층에도 이 공간이 너무 좋네요. 여기도 뭐 방으로도 쓰셔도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와, 천장도 꽤 높죠? 예. 그리고 여기 밑에 다 수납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네요. 예. 와, 여기 수납도 꽤 넓습니다. 뭐 안 쓰는 물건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뭐 캠핑 용품 같은 거, 예. 뭐 어린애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자기 아지트로 쓰려고 하는 애들도 있겠네요. 예. 뭐 엄청 좋아 보이네요. 그래서 여기는 뭐 취미방으로 쓰셔도 되고, 뭐 아니면 홈짐, 요새 유행하는 홈짐, 운동도 할 수 있는 운동방이라든지 또 이런 것들도 설치해놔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또 야외 테라스로 나가는 또 문이 있네요. 와, 테라스 끝내줍니다. 네. 그래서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붉은색 벽돌로 지금 포인트를 줬는데 여기가 파벽돌이 아니고 다 조적식 벽돌입니다. 그래서 난방이나 내구성 이런 부분에서 아주 탁월하고요. 그리고 이 지금 지역 자체가 분당이랑 굉장히 가까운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생활권이 분당입니다. 그래서 그런 또 장점도 있고요. 분당의 아파트가 제가 알기로는 뭐 요즘에 한 이삼십억씩 하는데 그런 집보다는 제가 봤을 땐 여기에서 한 십이억 중반이면 살 수 있는 이런 전원주택도 제가 봤을 때 사는 것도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네요. 자, 오늘 영상도 여기에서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